충북 괴산의 한 펜션에서 불이 붙어서 죽어가던 진돗개가 투숙객에게 발견이 돼서 가까스로 구조가 됐습니다. 경찰은 주인이 학대한 정황을 확인하고 사법 처리에 들어갔습니다.
약 4개월 전 충격적인 뉴스가 있었습니다. 충북 괴산에 있는 한 펜션의 주인이 키우던 진돗개를 주인을 알아보지 못하고 짖는다는 이유로 교육 차원에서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지른 일이었습니다. 이 봉변을 당한 진돗개의 이름은 피닉스. 이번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피닉스는 충북에서 파주의 보호소로 이송된 후 지금의 임시보호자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고진아고요. 미국에서 태어났고 저랑 친구 셜비라는 친구가 이제 파주에 있는 보호소에서 이제 봉사활동을 계속 다니고 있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거기에 약간 화상 먹였던 아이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봉사를 하면서 그 아이를 보게 된 거예요. 봤는데 화상이 매우 심하게 이제 사진보다는 훨씬 더 심하게 있어서 약간 고구마가 태운 것처럼 이제 그렇게 보여서 이제 저희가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간식을 이제 손으로 하나씩 이렇게 먹였어요. 근데 아이가 순하고 너무 잘 이제 먹고 그래서 거기 보호소에서는 계속 있으면 좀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랑 저랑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 흘리면서 이 아이가 여기 있으면 환경도 그렇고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을 들어서 다른 아무 <laughs> 생각 없이 그냥 차에 태우고 광주에 있는 이제 송정호 병원으로 이제 이동을 그냥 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동물병원에서는 이제 안락사 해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하고 이제 그랬는데 이제 저희 쪽에서는 그냥 하는 대로 한번 해보겠다 해서 보호소에서 수의사님이 이제 가끔씩 오시는 그 자리가 있어요. 병원 자리가. 그래서 거기서 한번 치료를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어렵다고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송정원 병원에 갔을 때 거기에는 이런 아이가 어떻게 자기네들도 좀 진짜 자신 해보겠다 이렇게 있는데 좀 어려울 거라는 얘기는 확실히 있었는데 이게 이제 껍질을 다 벗기고 이제 새로운 살을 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한번 시도는 해보겠다는 얘기는 했었어요.
오늘은 피닉스가 우쭈쭈 케어센터로 가기로 한 날입니다. 병원에서 퇴원하기 전 이전에 치료해 주었던 붕대를 갈고 소독을 해주는 드레싱 작업과 함께 주사도 맞을 예정입니다.
피닉스의 상처가 크고 깊어서 치료 작업을 하는 동안 괴로워하지 않게 마취를 진행했습니다.
얘가 근데 워낙에
곤히 잠든 눈이 많이 안쓰럽네요.
좀 진한 씨가 하면
피닉스는 전신으로 큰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입마개 교육을
관절이 녹아 뼈가 보이고 상처가 난 면적이 너무 넓어 그 누구도 피닉스가 살 수 있을 거란 기대를 하지 못했습니다.
같이.
그래도 지금까지 잘 버텨준 피닉스가 참 기특하고 고맙네요.
지금 여기 붙어 있는 게 이게 피부가 아니거든요. 뭐예요? 이게 섬유 조직이에요. 그냥. 피부는 없어요. 여기가 피부. 이거는 그냥 섬유 조직. 섬유 조직이 쩔뚝거려서 계속 그 섬유 조직도 제거하고 계속 반복해요. 그래도 쩔뚝거림이 남아있어서.
간호사 일을 하셔가지고 조금 해보려고 사람 간호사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해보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쪽에다가 마이크로칩 여기죠? 이렇게.
드레싱 작업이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마취가 풀리기까지 기다릴 텐데요. 꿈에서만큼은 아무런 아픔 없이 푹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마취가 풀렸습니다. 아직은 좀 몽롱해 보이는데요.
안녕. 사람이 많아.
우쭈쭈로 가기 전 피닉스와 안면도 트고 어떤지 좀 보기 위해서 간호사님과 진아의 동행하에 조던 코치의 리드로 산책을 나왔습니다.
아직 좀 덜 깼나 보다.
다리의 상처 때문에 좀 절뚝거리긴 하지만 생각보다 발걸음이 가벼워 보입니다. 조던의 리드가 불편해 보이지만은 않아 보이네요.
그래도 보행이 막 나쁘진 않네요. 다행히. 네, 뒷다리도 걷는 게 지금 앞에는 팔꿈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걷는 그렇지. 하나. 옳지. 하나.
꽤나 오랜 시간 이렇게까지 열성으로 관리하려면 비용이 많이 필요했을 텐데 임시보호자인 진아는 어떻게 했던 걸까요?
아픈 아이들을 위해서 GoFundMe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약간 모금 같은 사이트인데 이제 피닉스 이야기를 쭉 쓰면서 사진을 우리가 경험한 것들 이제 거기에다 올렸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를 그냥 한번 만들어서 해보자 이제 이런 얘기인데 모든 수익금을 이제 이 아이 병원비로 내겠다 이제 얘기를 해서 그렇게 조금씩 모금이 시작을 해서 이제 병원비도 그렇게 지금 <laughs> 조금씩 내고 있습니다. 네.
낯선 환경에 많이 긴장을 한 모습입니다.
긴장했어.
조금 긴장했어요. 괜히.
사람도 낯설고 장소도 낯설고 냄새도 낯설다 보니 지금 피닉스는 많이 무서울 거예요.
앞으로 못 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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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그냥 뺄까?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10여 분, 목이 말랐는지 허겁지겁 우유를 먹습니다.
그렇지. 아주 잘했어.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 피닉스의 뒤에서 코치님들이 강제로 밀어서라도 내리게 하기로 했습니다.
앞발만 나가면 돼. 밀어, 밀어. 한 번 더 밀어주세요. 옳지. 옳지. 앞발만 나오면 앞발만 좀만 더 밀어주세요. 좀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어이구, 시원하게 마킹까지 했습니다.
들어가주세요. 네, 들어가주세요.
적응 훈련의 첫 번째, 지금 있는 곳이 어떤 곳인지 피닉스에게 소개시켜주는 과정입니다. 이럴 때는 강제로 데려간다기보다는 천천히 공간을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보다는 한결 편안해진 표정의 피닉스. 앞으로는 어떤 일들이 생길까요?
일단은 제가 지금 허스키를 키우고 있지만 이제 좋은 가정을 찾는 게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나 이 아이를 봤었을 때 착하고 손으로 간식도 먹을 정도로 착한 아이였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아, 못 살 거다, 버티지 못했다, 안락사를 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손으로 직접 먹고 이제 그런 걸 잘 따라고 차 안에서도 그냥 kennel 없이도 그냥 태웠거든요. 진짜 순하고 저희가 정이 많이 이제 가서 병원도 매일 이제 저랑 같이 친해지기 때문에 밥도 잘 먹고 이제 그래서 계속 시간이 보내니까 이 아이 정말 살리고 싶은 이런 마음도 있지만 이게 그 펜션 주인의 처음이 아니라는 거를 생각을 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이 나중에 있지 않도록 다른 강아지, 다른 이제 반려견들을 위해서 이 아이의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이 알기 위해서 한국이 좀 더 강아지들 위해서 좀 더 좋게 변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것을 생각으로 기대를 해서 지금 좋은 가족들 지금 찾고 있습니다.
영국에 사는 적이 있어요, 같이. 근데 이 세상이 반려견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나 이런 게 제가 직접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런 거를 경험하고 다시 한국에 들어온 게 너무 아, 우리도 이런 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특히 대형견을 많이 거부도 안 하고 이런 거를 많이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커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요번 프로젝트는 강아지의 목소리가 좀 더 들려주지 않을 수도 있는 거를 내 기대 때 많이 하고, 유기견 아이들도 키울수록 정말 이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는 것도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병원에 있는 거는 물론 그렇지만 나와서는 아이가 어떻게 할지 진짜 하루 잠도 안 오고 어떻게 해야 되나 불안감이 진짜 많이 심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하다가 이제 저도 코치님이 이렇게 너무 이제 우쭈쭈가 이렇게 <laughs> 감사하게 받아주시고 이런 어려운 거를 해주신다 그래서 정말 마음이 너무 <laughs> 좋고 사실 가끔씩 눈물도 나요. 왜냐면 제가 많은 거를 하면서 이런 아이가 이렇게 정이 들잖아요. 정도 많이 들고 진짜 그냥 아이라고 생각하는 저는 다른 아이들을 위해서 좀 더 좋은 한국, 좋은 세상이 되는 게 기대가 되고 너무 진짜 감사한 <laughs> 마음이 커서 네, 그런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이런 아이가 좀 있는데 한번 좀 봐주시면 어떻겠냐 하고 소식을 듣고 제가 이제 그 뉴스나 이런 걸 좀 봤어요. 근데 사연도 사연이지만 지금 우리나라 이제 형태상 이렇게 아이들이 물건으로 이제 취급을 받고 있고 실제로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런 것들이 좀 세상에 좀 알려지면서 좀 다양한 시선으로 좀 많이 봐주시면 어떨까? 이런 것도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유기동물 지금 입양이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러면서 조금 이런 데에 조금 더 이바지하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좀 생각을 좀 했고, 저처럼 좀 훈련사들도 좀 앞장서서 이런 친구들을 좀 도와주고 같이 좀 문화적으로 교류를 할 수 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때마침 또 연락이 오셨고 이런 게 계기가 돼서 좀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4개월이라는 시간을 있었고 좁은 곳에서 계속 있다 보니까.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있었던 거는 같더라고요. 물론 이제 환경적으로나 이런 게 좀 되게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산책도 매일 해주셨다고 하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아이가 화상을 많이 입어서 확실히 이제 피부나 이런 게 좀 많이 없고 첫인상이라고 좀 얘기하긴 뭐한데 얼굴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건 좀 제가 좀 놀랐어요. 근데 역시나 이제 좀 마르고 피부가 재생되는 상황이라서 영양분이 다 그쪽으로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아이를 조금 잘 케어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예민한 부분이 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잘 케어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일단 피닉스한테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이제 케어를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 친구가 이제 좋은 곳에 입양이 되는 게 사실은 제일 목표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한국에서 입양이 되는 게 사실 제일 좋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뭐 해외 입양이라도 좀 좋은 곳에 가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그 입양이 잘 가려면 결국엔 사회성이 좋아져야 돼요. 본인의 몸이 아팠고 그걸로 인해서 좀 안 좋은 경험도 생길 수 있고 사람에 대한 의심이나 이런 것도 좀 생길 수 있거든요. 사람하고 함께 살면서 즐겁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걸 위주로 교육을 좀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이게 조금 위험한 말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유기동물들을 입양을 하는 과정 속에서 보호자님들이 좀 안 됐다, 동정심을 가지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물론 그럴 수밖에 없다고 저도 생각은 하지만 그게 표현이 되는 거는 아이들에게 저는 그렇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내가 우리 가족으로서 우리 아이를 입양을 하는 상황이라면 적응하는 교육을 항상 먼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이한테 맛있는 걸 주고 뭐 잘해주고 만져주고 이뻐하고 이런 거보다 이 친구한테 우리 집은 어떤 곳이야, 네가 앞으로 살 곳은 이런 곳이고 우리 집은 여기는 뭐가 있고 여기는 뭐가 있고 여기는 뭐가 있어, 한번 다 돌아다녀 보고 네가 적응되면 나한테 와줘. 그러면 내가 인사 그때 할게. 이런 것처럼 좀 아이가 먼저 좀 선택하고 적응할 수 있는 거를 먼저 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유기동물에 대한 문화가 좀 많이 발달하는 게 이번에 프로젝트를 통해서 단발성이 아닌 계속 지속적인 이런 프로그램들이 좀 생겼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독일도 갔다 오고 했지만 거기 티어하임 이제 이런 곳을 보고 왔어요. 동물센터를. 근데 너무 잘 돼 있고 좋은데 우리나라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사실 가졌거든요. 그래서 조금 영향력이 있는 좀 훈련사분들이나 영향력이 있는 수의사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그런 다음에 이제 단체들이랑 잘 협의를 하셔서 우리나라만의 티어하임 이런 느낌의 것을 만드는데 좀 도움이 되면 어떨까라는 취지로 이거를 하게 된 거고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딱 그겁니다. 동물을 뭐 어찌 됐든 유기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했다면 이 친구들이 잘 입양이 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유기동물들이 우리 강아지들, 반려견, 고양이든 어떤 동물들이든 입양이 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사회성이나 적응하는 교육이 좀 통해서 좋은 곳으로 잘 입양이 됐으면 좋겠다. 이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